아니요.
자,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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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간만에 형이랑 소주 둘이서 먹네.
아, 오늘 하루도 어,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럼 속으로 한잔 합시다.
자, 우리 거 약간 자작하게
아, 자작하고 왔어. 면이랑 같이 해서 좀 배가. 아, 감사합니다. 제이스. 한잔 했어.
<laughs> 존나 리얼해. 짠.
자. 아유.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지나간 대로.
음, 음.
배달을 좀 많이 하거든. 근데 배달 매출이 괜찮아요. 뭐.
요새 안 외롭습니까? 요새 연애 생각 좀 어떻습니까?
어, 요즘 하나 확신이 들었어요. 그냥 이젠 누군가를 사랑할 준비가 됐다. 그러니까 진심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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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예, 예.
어떤 누군가를 진짜로 사랑할 준비가 됐다.
준비가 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희철이, 희철이가 또 이제 연애를 좀 오래 쉬었잖아. 어, 어.
아, 좀 오래 쉬긴 했죠.
근데 우리 얘기하면서 항상 우리 동료들 중에 결혼을 제일 원하는 사람은 너였으니까.
아, 사랑, 사랑, 사랑밖에 모르는 남자.
어, 어. 그래서 사실 뭐 사랑으로 밥 지어 먹고 사랑으로 젓갈 담궈 먹고 뭐 이런 친구.
사랑, 사랑 누가 말했나 내가 말했지. 약간 이런 느낌.
<laughs> 약간 해방촌, 해방촌 최수종 약간 약간 이런 느낌.
어, 해체. <laughs> 해체.
내가 네 사랑의 쿨타임을 찾다는 걸 최근에 많이 느꼈거든.
아, 좀 그런 것 같아요.
음. 내가 오늘 이거 질문하기 전에도 그냥 사실 인스타나 이렇게 최근에 네가 얘기한 것들을 보면서 야, 저 친구 이제 쿨타임 찾는데 저, 저 친구의 뜨거운 사랑을 받을 만한 여, 여성분과 이제 나타날 때가 되지 않았나라?
예. 아, 준비가 좀 됐지. 만나면 이제 바로 부모님 뵈러 갈 준비를 하고.
어. 바로, 바로 상견례 프리패스야.
<laughs>
바로, 바로 한정식집, 한정식집 제일 안쪽 방까지 들어가는, <laughs> 들어가는.
아, 안쪽 방까지 그 문단한 정식집.
그 저기, 어, 철쭉, 철쭉방까지 바로 들어가.
<laughs> 똑똑 <laughs> 음식 내어드리겠습니다.
<laughs>
<laughs> 저는 진짜 연애는 사랑 반 의리 반인 것 같아요. 그냥 사실은 좀 지킨다라는 감정이죠, 그 사람을.
지킨다.
네, 너가 무엇을 하더라도 난 너 자체를 사랑해. 그 반면으로 내가 그렇게 돼도 너는 나를 계속 사랑해줄 수 있니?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나는 그러지 않을 준비가 되었어.
음.
너가 그럴 준비가 되었다면 그냥 평생 같이 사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음, 음.
약간 이런 식으로 해서 좀 결혼하고 싶어요.
조심스럽게 전우애라는 표현을 써도 괜찮아요.
어, 어, 진짜, 어, 맞아요.
어, 뭐, 왜냐면 우리 살아갈 때 풍파가 많고, 어, 그럴 때 뭔가 내 사람, 믿을 수 있는 내 사람 하나, 하나가 있다면 좋겠다.
예. 맞아. 맞아.
우리가 저번 술자리에도 그랬고 맨날 그게 갈리는데 소주 한 잔 줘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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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여기 있구만. 그래, 한 잔 마시고. 딱. <clears throat> 전후에는 나 백 퍼센트 동의. 백 퍼센트 네 말 너무 맞다고 생각하고 나도 그거를 진짜 가슴으로 느낄 때가 많아. 근데 쟤는 결혼이 왜 하고 싶을까? 어, 나는 네가 누구보다 자유를 사랑하는 친구라고 보거든. 어, 어, 어.
어, 예, 그렇죠. 전 자, 정말 자유를 사랑해요.
내가, 내가 보건, 내가 아는 한, 내가 이해하는 한 결혼이라는 거는 자유를 상당 부분, 굉장히 많은 부분 <laughs> 그 내려놔야 되는 그 거라 생각하는데, 그러면 너, 너는 결혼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술 먹으면 가끔 아, 형 결혼하고 싶어요 이런 얘기를 하는가?
음. 아, 어, 아, 음.
뭐 우리가 그때 막 결혼 얘기하면서 내가 아, 나 결혼 싫어 이 얘기 한 이유가 이런, 이런 거야.
아, 맞아, 맞아. 학을 띄웠지.
나 학을, 학을 뗐다는 표현 맞겠지. 그러니까 봐봐, 내가 만약에 내가 내가 여자친구 사랑한단 말이야. 아, 사랑하지. 그 여자친구의 엄마까지 사랑할 자신이 없어.
아, 아,
여자친구의 아빠와 동생과 저기 뭐 어? 큰아버지와 작은 할아버지까지 사랑할 자신이 없어. 뭐 그 그릇이 작은 걸 수도 있겠다.
음,
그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내가 쓸 수 있는 감정의 그게 크기가 덩어리가 크지 않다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나는 그거를 좁혀서 뭐 지금의 현재 내 가족, 내 친구들, 내 애인이 있다면 한 명 정도에게 집중하고 싶지.
음, 아,
이 사람에게서 끝나는 게 아니고 이 사람이 갖고 있는 그 세계 자체를 내가 끌어안겠다라는 어떤 각오 같은 거잖아.
음, 그렇죠.
나는 그렇게 느끼고, 나는 그렇게 느끼거든.
예.
그러면은 그거를 내가 감당 못하겠어.
음, 제가 하고 싶은 결혼을 우리가 보통 이야기하는 클래식한 결혼일 수도 있지만, 근데 클래식하다라는 게 이제 사실 한국에서 결혼 문화가 이제 개인과 개인이 아닌 가족과 가족이 만나는 그런, 그런, 예, 예, 가족과 가족이 이제 결혼하는 그런 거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응. 응. 아, 그렇죠. 가, 두 가족의 결, 결합이라고.
근데 그런 사람이면 결혼을 안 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애초에 제가 원하는 사람, 그리고 저랑 바이브가 맞다라는 사람, 그런 사람들을 만나, 만난다면 뭐 사실 뭐 제사 문화라든지 차례 문화라든지 그런 걸 할 때 되게 소꿉장난하듯이 장난치듯이 서로 할 것 같아요.
음. 음. 소꿉장난하는데 삼 박 사 일 동안 튀김 구워야 되고.
어, 근데 뭐 어쩔 수 없죠. 그때는 아, 뭐 추석이니까 이러면서, 그러니까 그 정도로 좀 긍정적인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은 네가 와이프 하는 몫만큼 할 거다.
어, 그건 당연하죠.
아.
시스템적으로 가족으로 묶여 있는 걸 좋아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아.
이거 예, 예. 되게 큰 거거든요. 청약이나 이런 것도 신혼부부를 이길 수 있는 스킬이 없긴 해요.
음.
예. 근데 그런 것도 있고, 인간이라는 게 참 얄팍해서 귀속되어 있지 않으면 도망갈 생각을 <laughs> 하긴 하거든요.
<laughs> 아니, 너무 맞는 말이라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예. 이게 막 난 너가 미워. 이제 더 이상 살지 않아. 이런 건데 결혼을 하게 되면 어우 저 인간 이러고 나서도 이제 그 헤어지는데 시간이 길다라는 거죠.
재고를 해보겠네. 재고를 해보겠네.
예, 예, 제고를.
우리가 우리가 명의가 겹쳐져 있고 집이 겹쳐져 있고 이러면은
예. 근데 사실 연인 관계에서는 이게 갑자기 싸움으로 돼서 커져가지고 헤어지는 경우도 생기고, 예, 예.
당장에 헤어질 수 있지. 당장에. 어.
그냥 그런 건데 시스템적인 커버가 있으면 우리들을 조금 더 냉정하게 바라볼 수 있는 시선으로 저한테는 좀 멘탈적으로 건강한 일이에요.
너도 사람이고 와이프도 사람인데 우리가 전우애라는 것이 순수하게 이렇게 그러니까 자연 상태로 두자면은 우린 너무 나약한 사람들이고 평생 같이 살아보자 라는 각오가 있다면은 거기에 제도가 좀 말하자면은 그 좀 이렇게 부스트가 되어줄 수 있고 어, 어.
어, 맞아요. 어, 그렇죠.
책임감을 느낄 때
예, 책임감을 느끼고 약간 그 결혼식에서 다들 축하해주고 행복한 그거잖아요.
선, 선서하는 거잖아.
예.
선서. 어, 네, 잘 살겠다고.
근데 그 자리에서 내가 가장 사랑하는 내 가족들, 내가 끝까지 지켜야 되고 내가 끝까지 의리 지켜야 되고 사랑해줄 내 와이프 옆에 있고 앞에 은사님이 서 있는데 그 선서에 대한 내용을 되돌아보지 않으면서 사는 게 저는 더 불신이라고 생각해요.
음.
단 한 번이라도 이혼하기 전에 결혼 앞에서 그 결혼식을 할 때 했던 선언에 대해 리마인드 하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을까가 제가 의문이거든요.
그러니까 되게 많이 가벼, 의미가 되게 가벼워진 것도 사실이고, 사실은 요즘엔 뭐 혼인신고도 안 하려고 하고 막 이렇게 명의도 다 나누려고 하고 이렇게 하는 게 있잖아.
네. 아, 맞아요.
근데 네 말을 듣고 생각해보면은 내가 되게, 내가 되게 생각해보지 못했던 관점이거든. 그러니까 나는 그게 그 평생 같이 갈 사랑과 감정으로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근데 네가 얘기하는 시각은 이런 거라는 거, 이런 건 거 같아.
음.
내가 이해한 거는.
네.
우린 너무 나약한 사람들이고.
아, 인간 다 나아요.
음, 음. 그래서 새로운 시각인 것 같아. 나는 그냥 여태, 여태까지 여태 그 감정으로만 가야 <laughs> 하, 화투로 치면 자연빵 아니냐.
아, 네, 그렇죠, 그렇죠.
어, 어. 근데 제도를 그런 식으로 이해를 하고 있다라는 게 굉장히 어, 신선한 시각인 것 같아.
근데, 그,
결혼과 그 어쨌든 그 연인과 너 저 신부가 될 사람과 정서적으로 뭔가 통일될 수 있는가?
네.
근데 그 동의할 사람, 네 지금까지 말한 네 철학을 동의할 짝이 많이 있겠는가?
아, 네, 근데 뭐, 언젠간 딱 하고 나올 것 같아요. 혼자서만 할 수 있는 일들보다 둘이서 같이 하는 일들이 더 많거든요.
음.
그러면은 자유나 행복이 두 배가 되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혼자서 행복했던 일들도 그 옆 사람도 같이 행복하게 한다면 두 배 더 행복하고, 아니 나도 즐거운데 옆에 사람도 즐거워? 어, 더 즐거워. 이게 되는 거예요.
항상 내가 항상 내가 이희철이랑 술 먹으면서 느끼는 건데
네.
너랑 얘기를 하고 있으면 내가 너무 냉소적인 사람인 것 같다고 느껴.
어, 아, 형 좀 냉소적인 사람이지.
그러니까 내가 기대하는 내가 있어.
네.
너를 보면서 느끼는 거는 아, 나도 좀 뭔가 온기가 있는 사람이면 좋겠다고 생각하는데 내가 나한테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일 수도 있고 그냥 얘기하다 보면 느낄 때가 많은데 씨발 <laughs> 이거를 존나 부정하고 싶지만 여기 딱 말이 멈추는 거야.
어. <laughs>
이렇게 같은 키워드에 대해서 되게 따뜻하게 시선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부럽다고 생각할 때가 많아.
네.
나는 항상 저게 아, 문제 되지 않을까? 아, 문제 생기지 않을까? 근데 이런 게 뭐 이건 내 핑계, 핑계다. 내 핑계는 나는 그냥 방어적이다, 사람이. 어,
스스로가 상처받지 않는 거랑 스스로가 행복한 거랑 되게 비슷한 부분인 것 같아요.
어, 네, 네, 맞아.
네. 여기서 나뉘는 게 제가 되게 쾌락주의자라고 생각을 해요.
응, 쾌락주의자.
그런데 저는 조금 더 행복하고
응.
조금 더 사랑하고 조금 더 재밌는 게 약간 딱 미니멈 정도의 자기 방어선만 두고 사는 게 약간 오히려 더 행복하더라고요.
난 그게 있잖아, 무섭다.
네. 그러니까 어, 무섭긴 하죠.
그러니까 뭔가 하, 항상 항상 이 얘기를 하지.
네.
근데 뭔가 그냥 이거는 그냥 네가 핑계라고 들어도 돼.
네.
핑계라고 그냥. 근데 나도 뭐 정확하게 어느 시점에 그랬다라고는 말 못하겠어. 근데 타인과 약속하는 게 무서워.
<laughs> 형 많이 많이 상처를 받았네요.
어, 어. 삼초 소주를 한 잔 마셨어.
<laughs> 아니 형 진짜 전형적으로 상처받은 사람들이
아니야. 어. 아니 근데 그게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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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수랑 술 먹을 때 되게 진하게 통하는 부분이기도 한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그 네가 말하는 그 문 바깥으로 시원하게 열고 나가는 방법이 뭔지를 잊어버렸는지도 몰라. 그냥 그 관계 관계에서 관계에서 안 다치는 게 최우선.
아 잊어버렸을 확률이 높네. 내가 봤을 때.
그 결혼이라는 얘기 안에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나한테는 아직까지는 너무나 그게 많은 용기를 필요로 하는 어떤 분야인 것 같다. 이렇게 이해하는 거죠?
아, 근데 진짜 용기?
용기지. 그게 어떻게 용기가 아니야.
그냥 미친 야생의 도시였던 거죠.
아, 아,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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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예. 마, 니씨 내가 아나? 모르죠. 제가 어떻게 알아요?
<laughs>
마, 우리 다 가족 아이가? 남이가?
우리가 우리가 남이가 남이지 남이지 씨발.
당연히 남이지. 등본 떼봐. 어, 등본 떼면은 우리 집은 몇 명 없어요. 그 사람이 포함이 되지 않아요.
<laughs>
근데 이제.